김용현 전 장관의 변호인들이 법정에서 연일 소란을 피웠습니다. 앞서 한 차례 감치 처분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재판부와 화해하겠다면서 김 전 장관의 보석 처분을 조건으로 달았습니다. 특검 역시 이들에게 모욕적인 언사를 당했다고 했는데 재판부는 강경 대응을 예고하면서 다시 감치를 집행하기로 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들은 김 전 장관 재판이 시작되자 재판부를 직격했습니다.
근데 힘없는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이나 이렇게 막 인질로 삼고 절차를 강행해서 저희들한테 변론을 강요합니다. 절차를 강행해서 저희들한테 변론을 저희들은 더 힘이 없어.
이후 갑자기 화해를 하겠다면서 조건을 꺼내들었습니다.
저희들은 재판부하고 다시 화해하고 있습니다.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직권 보석을 하시고 그리고 불구속 상태에서 정상적인 재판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 원칙이다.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재판부를 자극했습니다.
힘 있는 자들에 부역해서 편먹고 약한 자를 같이 두드려 팬다. 이게 시정 잡배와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재판에.
한덕수 전 총리 재판 담당 재판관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이들은 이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한 김 전 장관과의 동석을 요청했다 거절당했고 소란을 피우다 감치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미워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진관을 이진관 미워하지 마라.
하지만 구치소에서 인적사항 진술을 거부해 집행이 정지됐습니다.
그럼도 미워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진관을 이진관 미워하지 마라.
이 변호인들은 감치 처분을 한 재판장을 공수처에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재판부는 강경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적법한 절차로 인적사항을 확인해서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요건을 맞추어서 집행할 예정입니다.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봅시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방법 자체가 잘못됐다는 저도 못 피지고 다만 재판장이 그 부분을 인식하고 있냐 그런 통화를 한 적.
재판부는 이를 법정 모욕 행위로 간주해 감치 재판을 추가로 열기로 했습니다. 내란 특검 역시 조사 과정에서 이들로부터 모욕적인 언사를 들었다며 관련 자료를 모아 대한변호사협회에 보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치공장입니다. 여러분, 법정은 신성한 곳입니다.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 법정이 무슨 동네 시장바닥으로 변했습니다. 판사 면전에서 해보자는 거냐 소리치고 재판장을 고발까지 하며 법정을 정치투쟁의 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구치소에 갇혀야 할 자들이 꼼수로 풀려나 유튜브 방송을 켜고 판사를 조롱하며 돈벌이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변호사입니까? 아니면 떼쓰는 깡패입니까? 하지만 우리 이진관 판사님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으시죠? 오늘 정치공장 사법부를 능멸하려다 참교육 당할 위기에 처한 변호인단의 기가 막힌 행태와 이진관 판사의 사이다 반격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자, 이 변호인단이 재판 시작하자마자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재판부와 화해를 원한다면서 조건을 겁니다. 바로 김용현 전 장관의 직권보석입니다.
아니, 재판이 무슨 흥정입니까? 풀어주면 잘해줄게. 이건 법치에 대한 모독입니다. 심지어 재판부를 향해 힘 있는 자들이 편먹고 약한 자를 뜯어 팬다, 시정잡배와 뭐가 다르냐라며 대놓고 모욕을 줬습니다. 판사가 시정잡배면 그 앞에서 변호하는 당신들은 뭡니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이진관 판사를 공수처에 고발까지 했습니다. 재판하다 불리하면 심판을 경찰서에 신고하는 선수 보셨습니까? 이건 재판을 안 하겠다는 소리죠. 결국 판사님이 화가 나서 너네 감치 하고 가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이 변호사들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아십니까? 구치소 직원이 이름이 뭡니까 하니까 안 알려줌 하고 버틴 겁니다. 신원 확인이 안 되면 집행을 못한다는 법의 허점을 악용한 거죠. 와, 법 잘하는 사람들이 그 지식을 이렇게 씁니까? 치졸하기 짝이 없습니다. 심지어 비공개 재판장에서는 판사한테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보자라며 협박까지 했답니다. 이게 조폭영화 대사지 법정에서 할 말입니까? 하지만 이진관 판사님 여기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름 안 밝혀서 도망갔어? 그럼 또 재판 열어! 비공개 재판에서 욕한 거 딱 잡아서 추가 감치 재판을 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한방! 앞으로 또 이러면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넘기겠다. 들리십니까? 변호사고 뭐고 법정에서 깽판 치면 바로 수갑 채우겠다는 겁니다. 사법부의 권위를 건 진짜 참교육이 시작된 겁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 왜 이럴까요? 의뢰인 김용현 씨를 위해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감치됐다가 풀려난 날 이 변호사들 뭐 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유튜브 켜서 판사 욕하고 무려 사백십오만 원어치 슈퍼챗을 챙겼습니다. 정작 의뢰인 김용현 씨는 어떻게 됐습니까? 보석, 기각, 구속 취소, 기각, 이의 신청 싹 다 기각. 변호사가 밖에서 어그로 끌고 돈 벌 동안 의뢰인은 감옥에서 나갈 기회를 완전히 날린 겁니다. 톡방이 아닙니다. 재판 자체를 진흙탕으로 만들고 지지층을 결집시켜 이념 전쟁을 벌이는 게 목적입니다. 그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전광훈 목사입니다. 전광훈 목사가 이하상 변호사에 대해 자기가 보냈다고 공개적으로 말하고 다닙니다. 결국 이들은 김용현의 변호인이 아니라 특정 정치 세력의 이념적 대리인으로서 사법부를 공격하러 온 자경인 셈입니다. 그들에게 의뢰인의 안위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번 사태는 변호사의 탈을 쓴 정치꾼들이 사법 시스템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보여준 막장 드라마입니다. 이진관 판사님, 절대 물러서지 마십시오. 법정이 시장통이 아님을, 법치는 떼법과 슈퍼챗에 굴복하지 않음을 확실하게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김용현 씨, 변호사 좀 잘 쓰시지 그랬습니까? 당신 변호사들은 당신 석방보다 좋아요와 구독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진실의 힘을 믿습니다. 정치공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법정소란과 법관 모욕을 한 김용현 전 국방장관 변호인 두 명에 대해 이 감치 집행 결정을 내렸다는 소식을 좀 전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이 법원의 조치와는 별개로 이 변호사 단체에서 자체적으로 제재를 가할 방법이 있는지 이 문제를 좀 알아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앞서 제이비타임에서 그 얘기가 좀 나왔는데, 자, 변호사단체는 변호사협회잖아요.
음. 네.
변호사협회가 제재를 가할 근거 규정이 있습니까?
제가 좀 찾아봤는데 우선 변호사는 그 품위를 손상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된다는 내용의 변호사법 제이십사 조 일 항이 있습니다.
예. 네.
하지만 이는 범위가 좀 너무 모호한 측면이 있고요. 다만 배-, 그 대한변협이 제정한 법, 법조 윤리규범인 이 변호사 윤리장전 내에 윤리규약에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면 제오 조 품위 유지 의무, 변호사는 품위를 유지하고 명예를 손상하는 행위를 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제삼십오 조 사법권의 존중 및 적법 절차 실현. 변호사는 사법권을 존중하며 공정한 재판과 적법 절차의 실현을 위하여 노력한다. 이러한 내용이 들어있더라고요.
오, 이게 딱 직결되는 조항 같은데요.
네네.
자, 근데 실제로 변호인의 법정 모욕 행위로 이 징계가 이루어졌거나 내지 징계가 추진된 사례가 있었습니까, 과거에?
예, 제가 찾은 것은 두 건이었는데요.
네.
우선 지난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진행, 진행되던 당시에 그 김평우 변호사가 이월 이십이일 헌재에서 북한에서나 하는 정치 탄압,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무슨 야쿠자들이냐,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허-, 헌재에서 한 데 이어서 이 주심을 보던 강일원 헌법재판관에 대해서는 법관이 아니라 청구인의, 청구인의 수석 대리인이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해 논란이 크게 일었습니다.
음, 그래요? 재판, 재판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당시 대한변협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삼일 상임위원회를 열고 찬성 열여섯 표, 반대 여섯 표로 이 김평우 변호사를 변호사의 의무인 품위유지 의-, 품위유지 위반건으로 징계위원회에 회부했고요.
네.
그리고 사실관계까지, <clears throat> 사실관계 조사까지 벌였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어찌된 일인지 감감무소식이더라고요.
어, 징계 결정이 이렇게 나왔다는 소식이 없습니까?
네네. 이, 그리고 제가 참고로 알아보니까 김평우 변호사는 변협 회장 출신입니다.
어. 네.
네. 그리고 이천십칠 년으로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서울, 예.
이, 이, 이천칠 년?
아, 이천칠 년이요.
예.
예, 이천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서울지방변호사회 소속인 모 변호사가 이 자신이 맡은 소송 사건과 관련해서 판사는 아니고요.
음.
법원 직원에게 법률에 대해 개뿔도 모르면서 아르바이트 공무원이냐, 이런 폄훼 발언과 입에, 입에 담기도 힘든 욕설과 폭언을 해서 이 대한변협이 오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징계를 내린 바가 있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요. 아니, 뭐, 징계가 가능한 근거 규정은 있다라는 이야기이고, 그러면 징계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데요?
네. 예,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지방 변호사회에서 일 차적으로 이 징계 대상이 되는지를 판단해 대한변협으로 올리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네, 근데 다만 이 사안에 따라서는 지방 변호사회를 거치지 않고 바로 대한변협에서 징계를 논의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요.
예.
예, 이러면 별도로 징계 요구건에 대한 조사위원이 지정이 되고 그에 대해 조사도 하고 당사자가 소명서도 제출한 이후에 이 징계위원회가 구성돼 징계 여부와 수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음. 음.
예, 그렇게 된 뒤에 법무부의 결과가 보고되면 법무부가 최종 결정하는 방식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아무튼 이거 진짜 그 규정상 정해져 있는 절차고, 자, 그러면 요번 건에 대해서 대한변협이 이 절차를 밟을 것이냐 안 밟을 것이냐 이게 관심사인데, 혹시 대한변협 취재는 좀 해보셨어요?
네네. 음. 예, 어제 제가 그 대한변협 공보팀을 통해서 공식 입장을 들어봤거든요.
예.
이 변호사들의 법정 소란과 난동과 관련한 이 변협 차원의 입장은 현재까지는 구체적인 입장을 낼 계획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공식 입장이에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이 문제에 대해서 변호사 회원들 사이에서도 도를 넘었다는 의견이 있고 반대로 변호인의 조력권이 침해됐다고 보는 의견이 맞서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것과는 별도로 유튜브 채널 가서 뭐 그 판사를 뭐 욕하고 막 모욕 주고 한 건 또 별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변호인, 변호사들의 의견은 좀 갈린다 이런 입장이었고요.
아무튼 예. 예. 예.
그리고 김용현 변호인단의 징계 요구가 이 대한변협에 공식적으로 접수된 것은 현재까지는 없다고 합니다.
음.
이 향후에 정상적으로 접수된 건이 있으면 이 조사를 거쳐서 진행하겠다는 것이 변협 측의 공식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에 정상적으로 접수되는 게 있는지를 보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징계 요청 접수는 회원인 변호사만 할 수 있는 겁니까?
네네. 제가 그 변호, 변호사들에게 좀 물어보니까 일반인을 포함해 누구나 징계 요구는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어, 그래요?
네, 이 취재 과정에서 접촉했던 한 변호사는 이 징계가 되든 안 되든 요구하면 조사는 해야 될 것 같다면서 이번 논란에 대해서 변호사로서 굉장히 좀 창피하다 이런 이야기까지 덧붙이더라고요.
음. 음. 일반인도 징계 요청을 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징계 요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
상상할 수 없는 압박과 핍박을 법원으로부터 받고 있다.
아우, 재판이야 공정하게 진행되죠. <laughs> 이거 약간 좀 부동 복덕방에서 이렇게 나오는 토크 느낌인데.
그래서 제가 지 제가 지귀연 판사에 대한 그런 논평이나 비판을 거의 안 했어요.
예. 예.
왜냐면은 판사는 저는 여론이나 이런 거에서 좀 자유로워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
예, 법에 따라서 판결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저 재판의 그 태도는 아, 저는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판결이 어떻게 나든. 왜냐면은 지금 김용현 장관의 변호인들이 하고 있는 건요, 일반 법정에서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의 폐악질을 부리고 있어요.
음.
네, 저렇게까지 해놓고 지금 감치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감치 이 재판부에서 당한 게 아니에요. 다른 재판부 갔다가 증인으로 나갔대 본인 부르지도 않았는데 이상 <clears throat> 김용현 장관 증인으로 불렀을 때 쫓아갔다가 예, 거기서 재판장이 누구세요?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간 거죠.
나가세요 했는데도 나 한마디 하겠다.
음.
한마디 했다.
소란 피우고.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변호인들이 더 잘 알잖아요. 그리고 감치를 특검이 시켰어요? 제, 저 판, 판사가 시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저기서 저렇게 떠들고 있는데 저걸 왜 들어주고 있는 겁니까? 저, 저거는 이 사건이 가지는 중대성을 봐서도 이렇게 해서 변호인들이 저런 잘못된 이야기나 이런 거를 하게끔 내비둬선 안 돼요.
음.
왜냐면 지금 마치 자신들이 피해자인 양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법원으로부터 부당한 탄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자꾸 국민들한테 메시지를 내고 있는 거예요.
음.
저래놓고 유튜브 나와가지고 다 떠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런 거를 내비둬서는 안 돼요.
음.
지귀연 판사도 저런 부분에서는 좀 더 단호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정하지 않다고 재판부한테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애초부터 저분들 도대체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저렇게 사회적으로 주목도가 높은 사건이나 이런 것들은 번호표 뽑잖아요.
네.
근데 당일에도 그랬었다고 하는데 이 변호사들은 해당 변호사도 아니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법원에서 왜 이, 어, 관리가 이렇게 부실하게 됐는지 그 부분도 사실은 좀 따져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귀연 재판부는 할 수 있는 건 하, 하는 대로 사법부에서 대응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그건 그거대로 할 텐데 실제로 처벌까지 갈 수 있는가?
음. 네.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제대로 선을 못 세우면 저는 사법부가 굉장히 앞으로 국민들의 지탄의 대상이 될 거다. 지금도 그런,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되면 더 그렇게 될 거다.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만약에 변호인들이 뭐 이게 감치가 치졸하다 혹은 뭐 공정하지 않다고 얘기하면 뭐가 공정하지 않은지, 감치가 법적으로 뭐가 문제 있는지를 얘기해 봐라 라고 따지든지, 아니면 재판저, 재판부의 권위를 실추시킨 행위에 대해서 뭐 강력하게 제재를 하겠다든지 뭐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이분들을 예전에 이분 이제 김용현 장관 대리할 때 제가 방송에서 이분들이 방송이었나 해서 에스엔에스였나 한번 비판했다가 기자회견까지 열어서 저를 고발하겠다 그래가지고
아유. 네. 네.
<laughs>
그랬어가지고 근데 아직 수사기관에서 연락은 안 왔어요.
아, 여기 변호인들이?
예, 네, 저를 그래서 고발하겠다 그래서 굉장히 한번 아, 뭐 수사기관에서 연락 오겠지 했는데 아직 안 오고는 있는데 이 뭐 김용현 장, 전 장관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변론이고 제가 일선의 변호사로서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변론 방식이고 지금 이 사건이 이런 지금 감치 이후에 많은 변호사 출신 패널들이 얘기를 많이들 방송에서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음. 네.
실제 보면 변호사들은 내 의뢰인한테 뭐라도 해가 될까 봐 판사님들한테 정말 형식적으로는 정말 깍듯이 하고 오히려 판사님들이 우리 변호사들한테 갑질을 많이 해요.
엄청 조심하죠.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게 특히 요즘은 여성 변호사님들한테는 갑질을 좀 안 하시거든요.
네.
그 여러 가지 분위기 때문에. 근데 남자 변호사들한테는 그래서 우리 남자 변호사들은 아무리 여름에 더워도 그래서 나중에 법원에서 그래가지고 공지까지 돌렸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노타이로 와도 된다고.
어, 타이를 꼭 해야 되는구나.
타이를 안 하고 들어가면 혼납니다.
어. 아.
나는 처음에 혼났어. 내가 이 어느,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하루는 아니 근데 아니 최근에도 그래요.
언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요새는 판사도 안 하고 올 때가 있는데 여덟 명.
최근에도 그런 판사들이 있어요.
최근에도? 음.
그래가지고 그게 변호사들이 판사 평가를 법관 평가라는 걸 하는데 거기 보면 그 갑질 스토리들을 보면 기가 막히는 것들이 많아요.
아, 아, 맞아요.
그래서 저도 당한 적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패딩을 입고 들어갔는데 어디 법정에 패딩을 입고 들어오냐.
아,
어.
그래서 벗고 들어갔죠.
그냥 디자인이 구렸던 건 아니에요.
벗고. 그러니까 반드시 코트를 입어야 돼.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이제
변호사답게 코트를.
근데 이건 지금 변호인 갑질이잖아, 반대로.
예, 그 얘기가 아니잖아. 예, 그 변호인이 너무 이상하다.
그러니까 근데 변호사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이게
예.
네.
서부지법 난동 사태랑 비슷한 거예요. 이게 내부에서 난동 피운 거거든요.
아, 변호인들의 난동 사태.
변호사들이. 예. 변호사들이 변호인 내부 난동 사태지.
그러니까
그래서 중앙지법에서는 요 재판장 모욕을 가지고 법적 조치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놨어요.
예.
근데 사실상 이거 거의 김용현은 무기징역이니까 우리는 우리 장사하자 이런 거 아닌가 싶은 상황이 지금 벌어졌는데 김용현의 변호인들이 감치됐다가 네 시간 만인가 석방이 됐잖아요.
네. 네.
그 당일에 유튜브 채널 진격의 변호사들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판사를 원색적으로 비난을 해요. 막 진짜 욕설을 절반 섞어가면서 별것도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막 하거든요.
어.
그때 슈퍼챗을 또 많이 받았다.
얼마야 이게?
뭐 사백십오만 원이라고 지금은 이야기하는데요.
와.
아니 근데 변협에서는 이 정도가 돼도 징계를 안 하나요?
이게 징계 신청이 들어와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직권조사로는 거의 잘 안 되기 때문에 뭐 하시지 않을까요?
징계 신청 좀 하세요.
민주당 쪽에서 하시지 않겠어요?
아니 근데 약간 변, 그 변호사
<laughs>
그 변.
단체들도 약간 팔이 안으로 굽는 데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 너무 안으로
아니요, 그
이게 막 철두철미하게 막 해요?
굽는 거지.
그렇진 않아요. 이게 품위유지 의무, 이게 욕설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는 건 품위유지 의무
약간 국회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어.
네.
위반이 될 수 있어서 이거는 충분히 징계 사유가 될 수가 있는데, 예, 그래서 징계 신청을 하- 뭐 민주당 쪽에서 하지 않겠어요?
네. 아니.
아, 네.
네, 네, 네.
고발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 고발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예, 김경호 변호사 고발을 했고,
음.
네.
그 이게 지금 영상이 비공개로 전환된 상태라고 합니다.
아.
치고
음.
법정 모욕죄로 백삼십, 형법
빠졌어요, 지금.
아, 근데 이, 이거는 나는 진짜 그래서 이 변호사들의 이 행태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백삼십팔 조에 근거해서 했다고 하는. 예.
음.
행태예요. 진짜 많은 의뢰인들, 많은 변호사들이 의뢰인들을 위해서 정말 어떤 좀 억울하고 좀 그런 것도 다 참고 그냥 다 맞춰주거든요. 재판부에는.
음.
재판부에는 맞춰줍니다. 적어도. 근데 지금 이게 국민들은 되게 분노할 수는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하등 김용현 전 장관에게 하등 도움이 안 될 것이다.
아, 당연히 그렇겠죠.
예, 안 될 겁니다.
어,
그 여기 갈 때 그 전광훈 목사가 그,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음.
이하상, 이하상 변호사 보낼 때 자기가 그 보냈다고. 그동안 전광훈 목사 변호해 주던 사람이거든요.
아, 아.
예.
자기가 보냈다고 아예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어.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가가지고 그럼 뭘 하겠어요. 전부 다 여론전이에요. 그냥 유튜브에서 수익 따봉 창출하고 그런 식으로 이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피고인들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들을 체제 전쟁으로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네.
그냥.